지나가다 보면 세계적인 상징적인 건물들이 있죠. 뉴욕하면 제일 먼저 떠오르는 게 자유의 여신상도 있지만 엠파이어 스테이트 빌딩도 있습니다. 그 다음에 시드니도 시드니 타워 같은 게 있을 거고요. 서울도 남산타워 못지않게 63빌딩과 같은 빌딩이 있죠. 자, 그렇다면 도대체 이 초고층 빌딩들은 대부분 누가 가지고 있는 것일까? 이런 의구심이 드실 수 있는데요. 이 속에도 굉장히 중요한 경제 원리와 많은 시사점이 담겨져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세계 초고층 빌딩에 숨어져 있는 경제 원리 설명드리고자 합니다. 사실 초고층 빌딩을 건설하려면 돈도 중요하지만 기술적인 뒷받침이 되어야겠죠. 그래서 흔히 부르는 마천루라고 하는 초고층 빌딩은 1960년대 들어서 드디어 고층 빌딩임에도 불구하고 견딜 수 있는 새로운 건축 기법들이 대규모 대두하기 시작하면서 바로 전 세계적으로 등장하기 시작합니다. 이와 함께 도시화가 급진전되면서 좁은 부지에 효율적으로 살 수 있는 방법 중에 하나가 초고층 빌딩이라는 생각에 주목하기 시작하면서요. 빌딩, 그뿐만 아니라 쇼핑몰, 아파트 등 다양한 용도로 초고층 건물들이 들어서기 시작했고요. 그래서 지금은 전 세계 내노라 하는 국가들을 가보면 그곳의 대도시에는 초고층 빌딩이 이렇게 많이 지어져 있는 상황입니다. 자, 그러면 이 초고층 빌딩을 도대체 누가 지으냐 많은 사람들이 살펴봤더니 대부분의 초고층 빌딩의 주인들은 상당 부분 보험회사와 같은 금융회사들이 소유하고 있다는 공통점을 알아내게 됐습니다. 대표적으로 보험회사를 비롯한 이런 금융회사가 초고층 빌딩을 사랑하는 남다른 이유가 있는데요. 이것이 실질적으로 얼마나 많은 보험회사가 초고층 빌딩을 가지고 있는지부터 먼저 설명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례로 시카고의 명물로 꼽히는 시어즈 타워가 매물로 나왔을 때 이를 인수한 사람들은 영국의 보험중개업체인 윌리스 그룹에서 이를 인수했다고 합니다. 당시 윌리스 그룹은 높이 527m짜리 108층 초고층 빌딩을 매입하는 조건으로 해당 건물의 이름을 시어즈 타워로 바꿔줄 것을 요청했다고 하더라고요. 그만큼 보험회사는 초고층 빌딩을 통해서 자사의 이름을 알리고자 하는 니즈가 있구나라는 사실이 여기에서도 드러납니다. 이 초고층 빌딩에 대한 애정은 여기에 국한되지 않습니다. 2006년 독일 월드컵 경기 당시에는요, 독일 월드컵 경기장의 개막식이 열려졌던 주 메인 스타디움을 누가 스폰해서 그 건물을 지었냐 하면 독일계 보험회사이자 유럽 최대 보험회사인 알리안츠가 이 경기장 건설에 스폰서로 참여하면서 15년간 이 경기장의 명칭을 자사의 이름인 알리안츠 스타디움이라고 불릴 수 있도록 해주는 조건으로 바로 스폰을 한 것으로 또 유명합니다. 이 초고층 빌딩에 대한 애정은 사실 이렇게 외국을 찾을 필요가 없어요. 우리나라 역시도 마찬가지인데요. 우리나라 최초의 초고층 빌딩 중에 하나로 손꼽히는 남산 초입에 위치한 연건평 700평짜리 건물이 하나 있는데요. 높이 31m에 불과한 이 건물이 초고층 빌딩이냐 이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습니다만, 1960년대 후반만 하더라도 당시 건축법상 높이가 31m 이상은 지을 수 없도록 제한이 되어 있습니다. 따라서 국내에서 지을 수 있는 가장 높은 빌딩을 그 당시 지은 건데요. 이때 이 건물을 지은 사람이 누구냐? 바로 국제화재해상보험주식회사라는 회사가 그 당시 이 건물의 소유주였죠. 이후에도 마찬가지인데요. 여의도의 대표 명물에 해당되는 63빌딩, 이 빌딩 역시도 대한생명을 거쳐서 지금은 한화그룹의 한화생명이 이 건물을 소유하고 있고요. 이 63빌딩 건립 당시만 하더라도 1985년인 당시에는 국내를 물론이고 아시아에서도 가장 높은 빌딩이었던 265m를 기록했고요. 이후에도 근간 10년간 국내에서 가장 높은 빌딩의 지위를 계속 갖고 있었다고 합니다. 광화문 부근에서도 유달리 우리에게 딱 시야에 들어오는 빌딩 하나가 있죠. 바로 교보그룹이 가지고 있는 교보빌딩입니다. 바로 교보생명그룹의 본사라고 할 수 있는 교보빌딩 역시도 광화문 일대에서는 가장 높은 빌딩의 지위를 한동안 누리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길 건너에도 교보빌딩 못지않게 높은 빌딩이 딱 하나가 있었었는데요. 그 빌딩은 바로 현대해상이 가지고 있는 사옥에 위치해 있었습니다. 그리고 남대문 시청 근처에 또 가장 높은 빌딩을 꼽으라면 삼성생명 사옥이 꼽혔었는데요. 이것도 얼마 전에 부영그룹에 매각을 했었습니다만 한동안 삼성생명의 사옥으로 쓰여져 있었죠. 자, 이처럼 보험회사들의 초고층 빌딩의 사랑은 남다른데요. 자, 그렇다면 보험회사는 왜 이렇게 초고층 빌딩에 대한 애정을 보이고 있는 것일까요? 자, 그것은 보험에 가입하려는 고객들에게 신뢰를 주고자 하는 그 믿음 때문입니다. 보험 상품의 특성상 내가 가입을 해놓고 그것으로 인한 나의 혜택은 가입한 지 10년 또 많게는 20, 30년 뒤에 나에게 그 혜택이 돌아오는 경우가 많습니다. 뭐 근 7, 8년 이상 쭉 납입을 해놓으면 10몇 년 뒤에 보험금을 청구할 수 있는 권한이 그때 생기는데요. 자, 그렇다면 당연히 금융소비자 입장에서는 첫 번째 드는 의구심이 뭘까요? 지금 낸 돈이 과연 이 회사가 10몇 년 뒤에도 견실하게 살아남아서 바로 그때 내가 과연 이 돈을 돌려줄 수 있을 만큼 이 회사는 믿을 수 있는 회사일까? 바로 이것에 대한 의구심을 어떻게든 해결해 줘야 되는 겁니다. 바로 이 의구심을 해결해 주는 방법으로 많은 보험회사들은 초호화 빌딩, 초고층 빌딩을 사옥으로 갖고 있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렇게 좋고 이렇게 높은 빌딩을 소유하고 있는 회사라면 내 돈을 장기간 맡겨놔도 괜찮겠네라는 소비자들에게 그 확신을 심어주고 싶었던 것이죠. 바로 그래서 보험회사는요, 이처럼 초고층 빌딩을 통해서 무언의 자신들은 믿을 수 있는 금융회사입니다라는 것을 고객들에게 홍보하기 위해서 이렇게 초고층 빌딩을 사고 있다 또는 새로 건물을 짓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도 초고층 빌딩 전 세계에서 어딘가 들어서고 있다면 이 건물의 소유주 중에 분명 한 사람은 바로 보험회사라는 점 꼭 기억해 주셨으면 합니다. 저는 다음 시간에 다른 주제 가지고 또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